자, 은총이 예은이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벽돌을 나르고 있네요. 예은이는 조금 농땡이 부리네요.
아니에요. 저
아니, 이거 누구야? 이거 앞에 오코시마 있네요.
엄마.
어? 오콧 and 폴.
언니야 됐어. 아빠 가자. 언니 그거 할 수 있어? 들어.
은총이 힘내세요. 으쌰 으쌰.
감사. 어, 부러진다. 아야, 좀 기울어졌어. <laughs> 아, 이거 내가 할 수 있어.
어!
빨리 가야 돼.
잠시.
뭐야?
화면 가리지 마시고요.
시작. 아빠 길, 길.
아, 잠깐만.
갈 수 있겠어?
네.
걸어봐.
여기서부터. 언니! 언니! 막 가지 말라고. 아, 짜증나.
시작.
언니 이쪽으로 가지 말자.
저 언덕으로 올라가면 안 돼.
어!
어.
야야야야야야. 이쪽, 이쪽, 이쪽. 저쪽으로 가. 방향 털어.
아, 저 위로.
엄마 미치겠다 진짜.
그거 들어봐 얘. 어, 이제 이제 끌어.
아, 뒤로.
됐어. 그쪽으로 올라가면 돼. 어. 됐어. 조금 더. 오른쪽으로 조금 더. 오케이.
가자. 계속 끌어. 아, 언니 소리 좀 잘 보고 가. 어머,
됐어,
내가 맞을까?
은총 수고했어. 내가 저거를, 엄마 내가 저걸 무너뜨릴 거야.
야! 쓰러. 아!
오!
아, 짜증나.
아빠 나 무너뜨렸어요.
아빠 이제 엄, 아빠
다시 쌓아 가서 하나 더 또 해.
이제 내가 해야죠.
엄마 나 핀 좀 갖다 주면 안 돼?
어, 도망간다. <laughs>
내게 돌아와요.
빨리 하세요.
불같은 나의 사랑.
야.
아니야, 나 조심했어.
이젠 더 높아.
응?
육삼 빌딩이야.
오, 왔어. 아! 또.
아이고 참. 잘 좀 맞춰봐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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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닌 처음.
야, 이제 네가 가서 쏴.
<laughs> 우와! 봐봐, 내가 딱 두 번 했는데 맞췄잖아.
Come this side.
아, 여기 오니까 기분 안 좋다. 꽉 막혀 있어.
일하는 게 아니고 놀고 있구나.
네. 예은 watch out. 아따 참말로. 야, 됐어. 빨리 와. 나 이제 쏜다.
잠깐만.
에잇.
아, 거의, 거의. 아, 아이고.
가서 다시 쏴.
아!
이거, 이거 무너뜨리는 사람이 쏴야 돼.
뭐? 와, 진짜.